자, 얘들아 수업하자. 오늘 수업은 중3상 자이스토리 수학 마지막 단원 I 단원이다. 2차 함수와 그래프 두 번째 185페이지 108번부터 문제풀이 좀 할게. 자, 108번 봅시다. 그림과 같은 2차 함수의 그래프와 y축에 대해서 대칭한 그래프. 이 그래프를 y축에 대칭한다라는 건 y축으로 얘를 접어봐 그 얘기야. 그럼 여기로 이렇게 접으면 요만큼의 간격이 여기로 똑같은 간격만큼 이동하겠지. 그러니까 0에서 6까지였으니까 마이너스 6으로 꼭지점이 이렇게 이동하면서 여기 지점 그대로 유지하면서 이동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 지금 말하고자 하는 그래프는 선생님이 두 번째로 그려놓은 y축, x축, 마이너스 6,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였던 요 함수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쵸? 그러면 이 함수식을 처음에 줬을 때 일반형으로 줬거든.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주었지만 선생님이 꼭지점을 알고 있다면 너희가 표준형으로 식을 먼저 한번 바꿔봐라 그랬어. 2차항 계수는 몰라. 음수인 것만 알아. 그런데 꼭지점 좌표가 얼마지 지금? 마이너스 6,0이고 또 뭐야, 천군만마를 얻은 기분이어야 돼. 이거 뭐니? 그래프가 y축과 만나는 점좌표, y절편이죠. 얼만데? X가 0이었을 때 y가 마이너스 4 나왔으니까 대입할 수 있는 점좌표들 하나가 더 생긴 거잖아. 그러면 꼭지점 알고 있으니까 식은 x 플러스 6의 제곱 그리고 뒤에 플러스 0 쓰나 마나니까 이게 지금 이 위에서 말한 2차 함수식과 꼭 같지만 얘는 일반형이고 얘는 표준형으로 바꿔놓은 거야. 그러면 이 식에서 지금 이 위의 식과 이 밑에 식에서 너희가 조금 더 친해지고 싶은 애는 밑에 식일 거야. 왜? 얘는 모르는 게 A, B, C 세 개나 있지만 얘는 모르는 게 A밖에 없잖아. 요놈 구할 수 있겠지. 어떻게? 응. 점좌표 줬잖아. X에 0 대입하고 Y에 마이너스 4를 대입하면 문자가 A만 남겠죠. 자, 마이너스 4는 A 곱하기, 자, X에 0 대입했는데 6이야. 6, 6에 36이지? 자, 36a니까 양변을 36으로 나눠볼게. A 값은 마이너스 얼마가 나와? 9분의 1이 나온단 말이지. 자, 그러면 A값 알았어. 마이너스 9분의 1 곱하기 x 플러스 6의 제곱이다. 그러면 문제에서는 제일 처음에 준 거 일반형으로 하려면 나는 마이너스 9분의 1 하고 요놈 전개할 거야. X제곱 플러스 12x 플러스 36이 되고 얘를 다 분배해가지고 부호 실수 안 하고 분배하면 y는 x제곱 플러스 이렇게 A 자리, B 자리, C 자리가 다 구해지겠죠. 그러면 그때 나온 A, B, C 값을 너희 보고 더해서 답으로 적어내래. 어렵지 않겠다. 자, 그 다음 페이지. 자, 너희가 얼마나 고생했나 보자. 자, 이 문제집의 제일 마지막 페이지다. 여기까지 하고 이 문제집은 이제 마무리가 되겠죠. 자, 아이단원 최고난도 만점 문제. <laughs> 너희가 최고난도 만점 문제라고 해도 이렇게 많이 틀린 단원이 없는데 <laughs> 처음이다. 기가 막히네. 왜 그랬을까? 자, 115번부터 문제풀이 할게. 115번 보세요. 그림과 같이 꼭지점이 P인 2차 함수가 있대. 자, 그러면 이 2차 함수 식부터 얼른 눈으로 스캔할 거야. B, C 안 알려줬어. 그리고 그래프상에서 뭐 점좌표를 눈에 보이게 또렷하게 준 건 없죠. 그런데 이 그래프가 X축하고 두 점에서 만나는데 그 점을 A, B라고 이름 지을 거고 직선 줬어. X 플러스 Y는 4라는 직선하고 이 B지점하고 어떻게 됐지? 겹쳤지. 교점이지. 그러면 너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자, x 플러스 y는 4. 1차 함수 y는 좌변으로 놔두고 다 이항해 볼게. 마이너스 x 플러스 4라는 이 1차 함수의 걔가 x축과 만나는 점, x절편이죠. 얘의 x절편과 점 B는 서로 동일한 존재구나 라는 걸 알아내야 되겠지. 그러면 여기서 벌써 하나가 풀려야 돼. 얘의 x절편 구하려면 y에 0 대입하면 되죠. Y에 0 대입해볼까? 대입했더니 0은 마이너스 x 플러스 4가 되고 얘 이항했더니 x는 4값이 나오거든. 그렇다면 점 b는 4,0입니다 하고 알아냈단 말이지. 자, 그래 놓고 여기서 꼬리 물기로 한 번 더 갈 거야. 이 점 B는 이 2차 함수 시간에 그 포물선 위에 있는 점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봐, 이제 여기가 꼭지점이거든. 꼭지점이야. 근데 여기가 B가 4,0이야. 그러면 이 4,0은 요 식에 뭐 해도 되겠냐? B점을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에 뭐 해도 돼? 대입해도 되겠지. 그 포물선 위에 있는 점이니까. 그러면 x에 4, y에 0 한번 넣어볼까요? 넣었더니 자, 마이너스 16 플러스 4b 플러스 c는 0입니다. 요 관계식 하나 구해놨어. 나중에 써먹을 거야. 그 다음에 또 하나, 여기 C점 한번 봐봐. 이 C점은 이 직선과 Y축과 만나지요. 그러면 만난다. Y축과 만난다. 여기서 다시 말하면 C점이라는 애의 정체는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4의 누구 절편이 되더라? Y 절편이 되더라. 1차 함수에서 여기가 y 절편값이잖아. 그치? 그러면 여기가 4, 0,4라는 얘기네. C는 그러면 얼마다? 0,4다. C점도 덩달아서 알아낸 거야. 근데 이 C점도 포물선 위에 있는 점이니까 아, 얘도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에 뭐 해도 되겠구나? 대입해도 되겠구나. X에 0 대입하고 y에 4 대입할 거야. X에 0을 대입하면 없어지고 없어지고 C값이 얼마 나오더라? 4 나오더라. 자, 여기서 봐봐. C값이 4가 나왔으니까 여기다 C 자리에 4 대입하면 B값도 나오겠죠. 그치? 방금까지 한 거를 정리하면 C값은 4였고 B값은 3이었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베일에 쌓여있던 2차 함수식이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4다라고 완벽히 나왔어. 얘 꼭지점 좌표가 필요할 것 같아. 왜냐면 문제에서 선생님이 지금 직선이 만나는 점까지만 읽고 알아낼 수 있는 것들을 먼저 구하느라고 이 뒷부분을 안 읽었지. 뭘 물어보나 봐봐. 삼각형 PAB의 넓이를 구하세요 그랬거든. 그러려면 방금 A점도 구해야 되네. A점 좌표도 구해야 되고, 그래야지 여기 선분 AB 길이를 알고 또 꼭지점 좌표도 알아야 여기 높이를 알겠지? 아직 갈 길이 멀다. 끝난 게 아니다. 그치? 얘 완전 제곱식 고치는 거부터 합시다. 2차항과 1차항 마이너스로 묶어낼 거야. X제곱 마이너스 3x야. 얘가 지금 한켠에서 누군가의 제곱을 해서 요 부분이 나와야 돼. X제곱 마이너스 3x까지가 나와야 돼. X였겠고 가운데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였겠고 2 곱하기 앞에 거 뒤에 거. 그러려면 여기는 2분의 3이었겠지. 한번 전개해봐. 얘를 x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앞놈 뒷놈 했더니 요거 나왔어. 플러스 얘 제곱하면 4분의 9 나오죠. 그래서 내가 여기 뒤에 필요한 건 플러스 4분의 9. 없는 놈 더해줬으니까 바로 뒤에서 바로 빼주고 가로 닫고 저기 뒤에 있던 4 잊지 말고. 자, 여기까지만 완전 제곱식 만드는데 쓸 거라고 그랬어. 그러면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분의 3의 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요 놈을 가로 밖으로 뺄 때는 항상 가로 제일 앞에 있는 계수 곱해서 나가라 그랬지? 마마 플러스 4분의 9에다가 4니까 플러스 4분의 16으로 계산하면 플러스 4분의 25입니다 하고 2차 함수식이 나와야 되겠지. 여기까지 됐어? 그러면 이 식으로부터 너희는 꼭지점 나왔어. 꼭지점 2분의 3, 4분의 25가 되더라. 자, 써놓자. 2분의 3, 4분의 25. 자, 여기서 높이에 해당하는 값은 x값이 아니라 여기지? 0에서부터 요만큼이니까 꼭지점의 y좌표가 삼각형 넓이 구할 때 누구로 쓰일 거야? 높이로 쓰일 거야. 자, 거기까지 했고 이번에는 이제 뭐 해야 되나? X값이 꼭지점의 x값이 여기가 2분의 3이거든? 그치? 그러면 여기는 4였거든? X값이 B점 좌표가 4잖아. 그러면 2분의 3과 자, 요 부분의 길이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게. 꼭지점의 x좌표와 b점값, b점이 아까 4였어. 수직선이라고 생각하고 생각해봐. 왜 지금 여기 부분에 대해서 생각하자고 하냐면 포물선은 이 축으로 접었을 때 요 길이, 요 길이가 어때? 완전히 똑같잖아. 그러니까 밑변을 구하고 싶다면 요 간격만 알면 되겠지? 수직선에서 두 점 사이 거리는 항상 오른쪽에서 왼쪽 수를 뭐 하세요? 빼세요. 그랬더니 2분의 8에서 2분의 3 빼니까 2분의 5거든? 근데 그것의 2배. 그러니까 여기 전체 길이는 얼마다? 5다라고 한 방에 나오죠. 그러면 넓이 구할 거야. 여기서 뭐 A점 좌표 구하려고 굳이 노력해도 되고 A점 좌표를 물어보지 않았으니까 요렇게 그냥 밑변 길이 5, 높이 4분의 25 이렇게 계산해서 풀어내면 되겠죠.